네, 이렇게 각 지역마다 오래도록 전해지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네.
강원도도요, 도시마다 원조라고 자부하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연희 씨.
그쵸.
맞아요, 맞아요. 몇 개 읊어드리자면요. 춘천하면 어떤 음식이에요?
닭갈비요.
닭갈비 맞아요.
예.
그리고 순두부 하면 강릉
강릉!
강릉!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소개할 원조 맛집, 이 지역을 대면요. 대표적인 음식이 생각납니다.
뭐죠, 뭐죠?
어딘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네.
아, 궁금해. 아, 궁금해.
인제로 떠나볼게요. 겨울의 끝자락이에요. 이럴 때일수록 뜨끈하면서도 정성이 들어간 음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제가 찾아온 곳은 강원도 인제인데요. 인제하면 생각나는 그거 바로 뿅! 황태입니다. 근데 이 용대리에서는요, 황태를 한다고 하면 보통 20년이에요.
황태죠.
아니 30년인가? 하여튼 정말 오래되고 전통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원조의 원조의 원조를 찾아 나서려고 합니다. 지금 먹으러 가볼게요. 원조의 맛을 찾아간 곳 인제군 북면 용대리입니다. 보시면 용대리는 아직도 겨울이에요. 이 내설악에서 불어오는 바람에요. 겨울이 그 어느 곳보다 길고 추운데요. 추운 날씨 때문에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와서 보니까 강원도 인제가 진짜 춥긴 추운가 봐요.
황태예요.
아직 눈도 안 녹았어요.
예, 대단하죠. 여기 전국적으로 제일 춥다고 봐야죠. 뭐.
근데 왜 인제가 황태가 유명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황태 찾으시잖아요.
황태는 여기 저 천연적으로 용대리가 타고난 지역이에요. 요 한 4km가 해발 한 360 되거든요. 그 일대가 이제 날이 제일 춥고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이야.
풍대리라고 하는 뭐 소문이 있어요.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그래서 황태 육질이 그 지형적으로 딱 타고난 데가 이 용대리 일대예요.
맛 좋은 황태가 되기 위해서는요, 무엇보다 날씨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황태를 말리는 일은요, 하늘과 사람이 함께 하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따뜻한 햇빛에 황태 육질이 부드러워지고 시원한 바람도 꼭 필요합니다. 한겨울 동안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 노르스름한 황태가 익어갑니다. 보세요. 이게 바로 명품 황태입니다. 햇빛 잘 말리고 있죠?
12월 한 22일서부터 1월 한 초까지 한 보름 동안 딱 걸어야만이 이 황태가 되거든요. 그거 더 넘으면 또 이 황태가 안 돼. 이게 황태 이게 참 예민한 고기야, 이게.
지금 올해는 잘 말랐어요?
올해 날씨가 참 잘해가지고 올해 잘 됐어요. 보세요. 요 고기가 여기 약간 이게 토동토동하고 노랗게 나잖아요. 요 상태가 최상품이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이야.
보세요.
보시면
이거 보면은 정말 실타래처럼 잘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잖아요. 이런 게 되게 잘 말린 거잖아요.
네.
근데 황태는 이렇게 해서
그렇게 결이 있으니까 그렇게 뜯어먹으면 힘들지.
이렇게
네.
아니, 술 먹을 때는 이렇게 먹어요.
어우, 이렇게 또 됐네요.
결이 있으니까 이렇게 잘라가지고 바로 먹어볼게요.
취하셨나 봐요.
얼었다 녹았다 해가지고 살이 육질이 그냥 부드러워요. 부드러우니까 입에 좀 감칠맛이 아마 날 거예요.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더라고요.
씹으면 씹을수록 더 바다의 향 같은 게 난다.
예. 담백한 맛이 나죠.
네.
요즘이 한창 황태를 수확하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널어놨던 황태를 걷어들이느라 덕장마다 분주합니다. 날씨에 민감하다 보니까 조금 서둘러도 안 되고요. 조금 늦어져도 안 돼요.
오,
지금 좀 손이 좀 분주하시죠?
그러게요.
겨우내 모진 눈바람과 추위를 견디고 명품이 된 인제 황태. 지금 용대리는요, 봄꽃 대신 황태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정말 꽃 같네요.
그렇죠. 네, 바다가 낳고 하늘이 키운다는 황태. 잘 말린 황태를 먹기 좋게 작업하는 곳입니다. 이 날카로운 가시나 뾰족한 부분을 잘라내고요. 가지런히 담아내면 놀라실 거예요. 황태 부채가 이렇게 탄생이 됩니다.
네.
또 덕장에서 걷어진 황태를 바로 가공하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숙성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바짝 마른 상태에서 두드리다 보면은 쉽게 부서지겠죠. 잘 두드릴수록 황태의 맛이 살아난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수많은 시간과 노력이 더해져서 부드럽게 황태가 탄생이 됩니다.
이야.
아우, 요거 참 맛있었거든요. <laughs> 이제는 직접 그 맛을 볼 차례예요.
오, 드디어.
그중에서도 황태 요리 명인이 만든 이곳 벌써부터 기대가 됐는데요. 황태 요리의 대표 메뉴 구수한 황태국과 매콤달콤한 황태구이. 이게 바로 용대리표 황태 정식 한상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어우,
황태 해장국을 집에서 쉽게 끓이는 방법 좀 팁 좀 알려주세요.
네, 보통 아줌마들이 황태국 끓일 때 참기름이나 이렇게 달달 볶아서 끓이거든요. 근데 저는 40년 넘게 볶지 않고 찢은 거 냄비에 넣고 물을 자작하게 넣은 다음에 들기름을 한두 스푼
팁이에요. 잘 들으세요.
아.
넣고 끓이세요. 팔팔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연하게 줄여서 연한 불에 한 30분 이상을 은근히 끓이세요. 그럼 색이 뽀얗게 나와요. 나온 다음에 식구 수대로 물량을 잡는 거예요. 물량 잡을 때 그때 감자를 한두 개 쓸어 넣으세요. 그래서 다 익은 다음에 왕소금으로 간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후춧가루 약간 파는 띄워서 먹으면 되고. 그렇게 끓이면 색이 아주 구수하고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다 알려주시면 여기 안 오면 어떻게 손님들이?
그러니까 저도 걱정이에요.
아니, 이제 황태 사람마다 손맛이 약간 차이는 있는데 황태가 좋은 음식이고 또 고급진 음식인데 가져가서 잘 해 먹어야죠.
들어보세요.
그래서 저는 다 가르쳐 드려요.
뭐든지 알려주십니다. 역시 황태 요리 명인답게 마음도 넉넉하시죠. 명인의 비법대로 끓여 뽀얗게 우러난 황태국. 진한 황태의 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매콤달콤한 양념으로 샤워한 황태는요, 양념 맛이 잘 배도록 하루 이틀 숙성한 다음 기름 두른 팬에 자글자글 익혀줍니다. 아, 이게 구수한 냄새까지 나더라고요.
아, 저 빨간색이 저를 유혹하네요.
아, 이 황태구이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그러게요.
첫 맛은 양념 맛에 반하고요. 씹으면 씹을수록 구수한 황태의 맛에 반하게 되더라고요.
아, 뭐 연희 씨 황태 제대로 드시고 오셨습니다.
흰쌀밥에 황태구이, 와우!
이제 황태 요리는 제가 처음 시작해서 여기 인제군에서 한 15년, 10년 이상은 제가 혼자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지역이 뭐 감자, 옥수수 이런 거 심고 산에 가서 약초 캐고 이렇게 살았었는데 제가 시작함으로써 이 동네가 다 황태 단지가 돼서 저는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살아요. 여럿이 먹고 사는 그런 거를 제가 이제 시작을 했다 해서 뿌듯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인제의 자연이 내린 선물 황태, 눈, 바람 그리고 겨울의 빛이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인제의 맑고 깨끗한 공기 속에서 만들어져 더 맛을 내는데요. 맛 좋은 황태 드시고 건강도 잡으세요.
황태 원주 어디예요?
인제 용대리입니다. 황태 잡수러 오세요.
네, 인제하면 떠오르는 맛 바로 황태였습니다. 그동안 참 맛있게 먹었었는데 황태가 이렇게 오래도록 만들어지는지는 몰랐어요.
네.
정말 명품 그 자체인 것 같네요.
맞습니다. 시간도 정말 오래 걸리고요.
네.
자연환경이 진짜 중요한데요. 사실 날씨가 사람 마음대로 되지가 않잖아요. 너무 추우면 안 되고 정말 또 너무 더우면 안 되거든요. 그만큼 날씨가 도와줘야 되는데 이만큼 정성 들여 말린 황태, 명품 황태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네, 딱 오늘 같은 날이잖아요.
네.
오늘처럼 쌀쌀한 날에 뜨끈한 이 황태국 한 그릇과 매콤달콤한 황태구이 한
아우, 야.
우와.
점이면요. 몸도 녹고요. 입맛이 확 살아날 것 같거든요. 황태 명인이 전수한 방법으로 저도 황태국 한번 끓여봐야겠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황태하면 뭐니 뭐니 해도 숙취해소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아, 맞아요. <laughs>
그리고 피로회복에도 정말 좋다고 합니다.
오.
오늘 꽃샘추위라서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이럴 때 따뜻한 황태 해장국 한 그릇 어떠신가요?